안녕하세요 여러분, 삐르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줄 제품은 바로 차량용 방향제입니다. 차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저는 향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특히 차 안은 제 프라이빗한 공간이라 냄새 하나에도 분위기가 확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향이 은은하고 머리 아프지 않은 제품을 주로 쓰는데 최근 사용해본 제품 중에 괜찮았던 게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가시죠. 이게 바로 메이튼 헤일로 방향제예요. 먼저 디자인이 무광 블랙이라 차 안 어디에둬도 잘 어울리고 조명 켜졌을 때 분위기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향이 은은하고 오래가고 머리 아프지 않은 타입이라는 점이에요. 저는 강한 분사형보다 은은하게 퍼지는 걸 좋아하는데 헤일로는 펜 송풍 방식이라 향이 자연스럽게 퍼지고 불필요하게 세게 치고 들어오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바로 이 명품 디퓨저 헤일로, 제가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뜯겼고요. 구성품은 그렇게 많지 않고 단촐합니다. 본품이고요. 카트리지입니다. 카트리지. 먼저 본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에는 메이튼 헤일로 방향제의 본품이 들어있는데요. 본품을 꺼내본 모습인데 마감 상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옆에 모난 부분이나 접착제가 있는 부분, 튀어나온 부분들이 따로 없고 이 구멍들을 통해서 향을 은은하게 USB A to C 타입 연결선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디테일이 좋은 게 보통 이를 그냥 고무를 사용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꼬이지 않는 선을 활용을 해서 이런 선을 사용했다라는 것 자체에서 메이튼의 디테일이 느껴집니다. 이젠 카트리지를 한번 열어볼까요? 이제 헤일로 리필 카트리지를 본품과 함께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비닐을 뜯고 비닐 안에 있는 카트리지 여는 순간 이 방에서조차도 은은하게 향이 퍼지는 게 매력적인 향이 납니다. 이 향은 포근한 기억과 감성을 담은 향이라고 합니다. 향 카트리지는 반고체 타입이라 흔들어도 새지 않고 손에 액체가 묻을 일도 없습니다. 카트리지와 본품을 모두 꺼낸 모습입니다. 이제 본품과 카트리지를 한번 결합해 보겠습니다. 바로 위에 본품을 올려놓기만 하면 설치가 끝납니다. 자석으로 아주 쉽게 고정되는 모습이 보이시죠? 충전 케이블을 연결하면 주황색 LED가 점멸되고 버튼을 1.5초간 길게 누르면 디퓨저가 켜집니다. 같은 방식으로 1.5초 길게 눌러 전원을 끄실 수 있습니다. 조명들이 1단, 2단, 3단에 따라 변한다는 점도 매력적이었습니다. 3분의 1씩 차지한 이 조명들이 점점 채워지는 과정에서 내가 지금 몇 단을 쓰고 있는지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제 서재방은 사실 되게 칙칙한 공간이었는데 향이 퍼지기 시작하니까 업무 효율도 올라가고 제 감성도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정말 똑똑한 이유가 바로 스마트 모션 감지 시스템 때문인데요. 일반 차량용 방향제는 차가 정차했을 때도 계속 향을 내뿜기 때문에 향도 금방 강해지고 카트리지 소모도 빠른 편입니다. 근데 헤일로는 안에 3축 모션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차량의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그래서 차가 멈춰 있으면 센서가 움직임 없음을 판단하고 자동으로 대기 모드로 들어가고요. 차가 출발하거나 도로의 진동, 가속 같은 움직임이 감지되면 센서가 바로 작동 신호를 보내면서 LED가 켜지면서 팬이 자연스럽게 돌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서 필요할 때만 향을 내고 필요 없을 때는 완전히 멈추는 구조라 향 낭비도 없고 배터리 사용량도 최소화되는 거죠. 이번에는 아내와 아이와 함께 에버랜드로 향하는 길에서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입니다.
퓨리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어떤 리뷰를 하러 왔죠?
오늘은 지금 차에 이쁜 불빛이 나오고 있는 바로 이 메이튼 차량용 방향제입니다.
오, 차량용 방향제인데 방향제 같이 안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기 컵홀더에 쏙 들어가고 지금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데 누르면 이 1, 2, 3단으로 발향량이 조절이 됩니다.
지금 근데 확실히 킁킁거려 보니까 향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밀폐된 공간에 있었을 때 어지럼증이 없고 이게 아이랑 같이 있어도 아이가 불편해하지 않고 쾌적한 향을 내준다는 게 이 메이튼 차량용 방향제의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군요. 한번 제가 들어봐도 될까요?
아, 그쵸.
오, 이야, 되게 뭔가 방향제 같이 안 생겼어요. 뭐라 해야 되지? 무슨 찻잔? 찻잔처럼 생겼다고 해야 되나?
약간 차에 오브제를 하나 두는 느낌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 여기 원래 이렇게 컵홀더에 딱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진 거예요?
네, 그렇게 우선 그 구성이 된 것 같고, 뭐 이런 데 붙이면 사실 접착제 이런 흔적도 남고 좀 그렇잖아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거기에 간편하게 딱 두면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제가 이렇게 좀 만졌더니까 약간, 손자국 이런 게 남았는데, 지워지네요. 네, 오, 예뻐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게 제일 좋은 게 차량용 센서 움직임에 따라서 움직이면 이게 켜지고, 그리고 정차하면 이게 꺼지거든요.
음, 음.
그 부분이 정말 똑똑하고.
자, 일반적으로 차량용 방향제라고 하면 사실 차 정차해 있다고 하더라도 계속 발향을 하잖아요.
네.
그 발향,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 발향을 하면 사실 낭비잖아요.
맞아.
근데 이거는 모션 감지를 통해서 그 발향량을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이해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정차를 해서 뭐 주차를 했거나 차량을 쓰지 않을 때는 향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여기 안에 이 팬이 돌아가는데 그 팬이 이제 안 돌아가는 거죠.
와, 진짜 똑똑하다, 방향제가.
엄청 똑똑하죠, 진짜.
그리고 향이 제가 이거를 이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 향이 진짜 좋아요.
맞아. 그리고 이게 향이 세 가지가 있어서 골라서 쓸 수 있어요.
저 이거요.
그리고 이거는 세이지 향.
이거 무슨 향이에요? <laughs> 세이지향. 세이지향 진짜 강력 추천입니다, 여러분.
아무튼 이렇게 차라는 공간에 사실 밀폐되어 있는데 뭐 머리가 어지럽지 않고 오히려 쾌적함을 느낄 수 있는 이게 메이튼 방향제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메이튼 방향제 진짜 예쁘고 또 불빛이 날 때가 보니까 살짝 어두운 곳에서 조명 효과도 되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예쁩니다. 이상으로 뷰리뷰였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오늘은 메이튼 헤일로 방향제에 대한 리뷰를 아주 꼼꼼히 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실제 모션 감지 기능이 적절하게 작동하는지, 언박싱하면서 어떤 구성품들이 있고 카트리지에서 향유가 흘러나오지는 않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내와 함께한 리뷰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 리뷰를 보신다면 여러분이 메이튼 헤일로의 매력을 충분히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세한 제품 설명과 제품 내용은 유튜브 설명글과 댓글란 확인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삐리비였습니다.